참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맞이한 성모님의 그런 기쁨으로 우리, 우리는 살아가야 될 것 같아요. 교황님 말씀, 프란치스 교황님 말씀처럼 우리는 은총 안에 들어와서 살고 있으니까 성모님의 그 넘치는 어떤 그런 부활의 기쁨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사실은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걸 그렇게 못 살아가서 그렇지. 실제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부활한 삶을, 부활로 넘어온 거예요. 그래서 부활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말이 굉장히 제 마음에 많이 와닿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활한 세계 안에서 살고 싶습니다. 예, 그런 마음으로 오늘은 음, 제팔 부 <clears throat> 성모 신심에 대한 네 번째 기초로서 그 뛰어난 신심에 대한 해설 제삼 장입니다. 제삼 장. 어, 성모님의 마음은 사랑의 기적이라는 거예요. 성모님 안에서 사랑의 기적이 엄청나게 많이 일어났다는 것을 에우데 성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거룩한 은총은 결코 홀로 거닐지 않는 위대한 여왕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런 은총들은, 예? 거룩한 은총은. 그러면서 성모님 안에는 세 가지의 신학적인 덕과 네 가지의 중요한 덕, 일곱 가지의 선물, 열 가지, 열두 가지의 성령의 열매들, 그리고 여덟 가지의 복음적인 완덕을 항상 동반해서 이렇게 다닌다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에우데 성인은 아무튼 정말 세세하게 잘 놀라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이 모든 덕행과 은총은 하나님 어머니의 지극히 경탄할 성심 안에서 이 덕들이 다 발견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성심은 거룩한 은총의 거처이기에, 그렇지 않습니까? 모든 은총이 성모님 성심 안에 다 들어있으니까 성덕과 성물과 선물과 지복, 그리고 결코 그들의 유향과 분리될 수 없는 이 천상 공동체의 궁전이 바로 성모님 마음이라는 거예요. 모든 덕들의 궁전. 성모님의 지극히 거룩한 성심은 은총의 바다이며, 지난 시간에 했죠. 우리를 위해서 우리 구세주의 고귀한 피로서 주어진 모든 은총을 둘러싸고 있다. 네, 성모님의 거룩한. 그래서 은총으로 인하여 성모님의 복된 성심의 거룩함은 하늘과 땅의 모든 거룩함을 넘어서기에 성모님의 성심 안에 자리한 모든 덕은 모든 것을 이기며 투쟁하는 교회의 모든 구성원들의 마음에서 나오는 모든 빛보다도 훨씬 더 능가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모 성심 안에 있는 놀라운 완덕을 묘사하는 것은 이 에우데 성인에게는 자기는 너무나 즐거운 일이라고, 세세하게 하나씩 각각 다 묘사하는 것이 당신에게는 엄청 즐거운 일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지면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걸 다 할 수가 없고, 이런 뜻이에요. 할 수가 없고, 한 단지 하나님을 향한 성모님의 지극히 열렬한 사랑, 또 우리를 향한 초월적인 사랑, 이번에는 또 지극히 심오한 겸손, 그 다음에 하나님의 거룩한 뜻에 대한 완전한 순종에 대해서만 말을 하겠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거, 이게, 이것도, 이게 또 얼마나 할 말이 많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사랑으로 시작하자 이렇게 하시면서 우리 구세주의 어머니의 경탄하올 성심은 <clears throat> 사랑의 생생한 기적이라는 거예요. 사랑의 생. 성모님이 그 모든 것이 다 가능했던 것은, 가능했던 것은 은총을 충분히 받기도 했지만 성모님 안에 그 은총의 덕분으로도 그렇게 했지만 사랑이, 성모님은 모든 것이 사랑으로 했다는 거야. 생생한 사랑의 기적이다. 네, 성모님 이 성심은. 그래서 내가 말하려는 것은 복되신 동정녀 성심의 사랑의 질적인 내용과 완덕, 그리고 사랑의 놀라운 효과와 효과를 활활 타오르게 하는 하느님 사랑의 원리와 기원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다. 그러니까 성모님의 성심은 하나님 사랑의 원리와 기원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성부께서는 성모님을 당신 아들의 어머니로 택하실 때, 그죠? 어머니로 택하실 때 당신의 거룩한 부성애를 성모님과 엄청 많이 나누셨다는 거예요. 상호 통교를 하심으로써 성모님을 그 성부의 사랑에 참여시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모님의 마음 안에 얼마나 사랑이 넘치겠습니까? 삼위일체 하느님의 그 사랑 안에 성모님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성모님을 거기 참여시켰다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서 이는 성모님이 하느님 어머니의 고귀한 사랑으로 아들을 세상에 낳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그러니까 하느님의 그 어머니의 고귀한 사랑으로 아들을 이 세상에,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들 이 세상에 낳으셔야 되니까 얼마나 하나님 은총이 필요하겠습니까? 이 비길 데 없는 사랑의 기원과 원리를 알고 싶습니까? 이 사랑, 이 마르지 않는 이 성모님 안에서 이 말, 고갈된 이 사랑이 어디서 나오는가, 원리가 어떻게 되는가, 이 말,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서 모든 선의 아버지이신 성부의 놀라운 성심께로, 그러니까 성부의 그 마음으로 눈을 돌리고 또 성령의 형언할 수 없는 성심께로 믿음의 눈을 들어 올리자. 그러니까 성부와 성령을 바라, 바라보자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것은 본질적이며 창조되지 않은 사랑이다. 그렇죠. 삼위일체 하나님에게서 흘러나오는 사랑은 고갈되지 않는 본질적이며 창조되지 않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우리는 모든 피조물의 마음 안에서 영원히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구원되었고 구원, 구원받게 될 가장 위대한 사랑의 최초이며 영원한 원천을 보게 될 것이다. 그 성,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사, 사랑 안에서 그런 사랑의 원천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아들은 당신의 한 부분이 되시는 지극히 거룩하신 어머니를 당신 자신과 너무나 친밀하게 이렇게 일치시키면서 위격적인 일치한 후에 우리 구세주와 복되신 어머니는 너무나 가깝게 두 마음이 한 마음으로, 두 맥박이 한 맥박으로 뛰는 이런 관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아직 그런 유대는 결코 없었으면 있을 수도 없는, 지금까지 그렇게 하나가 되는, 예. 의심할 것 없이 아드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당신의 사랑을 어머니와 나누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성부를, 하나님 아버지를 얼마나 사랑했습니까? 자기 아버, 모든 것을 아버지 뜻대로. 그래서 아버지에게 대한 그 열렬한 그 사랑을 성모님과도 나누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성모님이 어느 정도 드렸겠죠. 그리하여 당신에게 맡겨진 위대한 사업, 즉 온 세상의 구원이, 구원에 관한 성부의 뜻을 이루기 위하, 이루기 위해서 당신과 함께 서로 협력하도록 어머니를 준비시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성모님에게 많은 은총을 줘서 성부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준비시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모님은 삼십삼 년 동안 우리 온 인류의 어머니가 될 준비를 예수님이 시켰다고 이렇게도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죠. 예수님을 낳고 기르고 키우면서 성모님 마음이 온 인류의 어머니가 되도록 이렇게 커지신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동정녀들 중에 동정녀인 성모님을 택하셔서 당신의 배우자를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배우자를, 성령께서는, 성령은 어떤 분입니까? 성부와 성자에게서 쫓아 나오시는, 부터 나오는 너무나 순수한 사랑의 영이지 않습니까? 이 사랑의 영께서 성모님을 배우자로 택했어요. 두 분은 짝이, 짝이 되도록 이렇게 배우자를 삼아서 성모님의 동정 성심이 높이 고양된 특권의 고, 고귀한 사랑으로 타오르게 하셨다. 성모님 마음이. 예. 그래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선택된 신부가 그분의 거룩한 배우자가 되기 위하여 지내야 하는 그 자체로 사랑인 사랑으로 성모님을 변형시켰다는 거예요. 사, 사랑, 사랑 자체의 신분으로 변형시켰다. 즉 신부가 신랑과 거의 같은 정도로, 그러니까 성령과 거의 같은 정도로, 같은 정도의 사랑을 지니도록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사랑이 어떠, 얼마나 대단하겠습니까? 성령의 사랑과 비슷할 정도로 이렇게 신부와 신랑의 사랑이 거의 비슷할 정도로 이렇게 하셨다니까. 그래서 이것이 천상모의 성심 안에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을 향하여 항상 타오르고 있는 거룩한 사랑의 원리이며 원천이다. 그래서 이렇게 성모님 안에 그 항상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타오르는 그 사랑의 원리는 바로 이렇게 성부께서도 성모님에게 부어주셨고, 성자께서도 당신의 어머니가 될 수 있도록 부어주셨고, 또 성령께서도 당신의 배우자로서 이 구원사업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부어주셨고, 이 원리와 이 원천에서 타오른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성모님의 성심을 풍요롭게 하는 귀한 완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이렇게 했어요. 귀한 완덕에 대해서 성모님의 성심의 숭고한 사랑에 놀라운 빛을 부여하는 열두 가지 특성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에우도야 성인은 정말 우리가 알아줘야 된다 그랬죠. 열두 가지 성모님이 성심의 숭고한 사랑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게 제가 세보니까 열두 가지더라고요. 지극히 거룩하고 지혜로운 사랑, 그리고 지극히 분별력 있고 강한 사랑, 지극히 열렬하고 열정적인 사랑, 지극히 확고하고 조심성 있는 사랑, 지극히 인내롭고 충실한 사랑, 그리고 지극히 기쁘고 순수한 사랑. 이런 사랑이라는 거예요. 성모님 이 특성이. 그러니까 성모님이 성심 안에 있는 사랑의 특성은 너무나 거룩하고 지혜롭고 분별력 있고 강하고 열렬하고 열정적이며 확고하고 조심성이 있으며 인내롭고 충실하고 기쁘고 순수한 사랑이라는 거야. 참, 우리는 어떻게 다 헤아릴 수가 없겠습니다. 표현을. 그래서 천상무호의 성심 안에 내재한 이런 사랑의 효과들을 헤아려 보기보다는 하늘의 별을 헤아리는 것이 더 쉬울 것이다 할 정도로 성모님 안에는 그렇게 사랑의 기, 그 효과들이 많이 있다는 거야. 사랑의 기적들이 많이 일어난다는 거야. 할 수 있다면 성모님이 땅 위에서 보낸 모든 순간들을 한번 헤아려 봅시다. 그러면 성모님 쭉 일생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그러면서 그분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보낸 많은 순간들을 또 한번 헤아려 봐. 성모님이 <clears throat> 예수님 잉태하시고도 얼마나 하나님 아버지께 많이 여쭤보고 이거 어떻게 돼, 얼마나 많이 오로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았을까. 아무도, 아무도 믿어 불가능한 일을 지금 하고 있으니까 <laughs> 믿어줄 수도 주지도 안 하고 그 성부만을 바라보면서 그 지낸 그런 순간들. 그리고 또 성모님은 지상생의 모든 여정에서 단 한순간도 그분을 향한 사랑을 멈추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성모님에 대한, 성부께 대한 사랑으로. 그래서 그 영화에서도 보면 너무나 엄청난 어려운 상태인데도 성모님은 하나님을 보고 계속 평온한 마음으로 나가는 거예요. 요셉 성인은 죽으려고 그러는데 화가 나서 다 부수고 막 난리 나는데 성모님은 계속 요셉이 믿어주, 믿어주도록, 저는 순수한, 저는 전혀 그런 관계가 없었습니다. 이래도 요셉 성인을 믿을 수가 있습니까? 임신, 임신을 했으니까. 그런데도 성모님은 그런 순간에도 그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놓치지 않고 계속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한순간도 그분을 향한 사랑을 멈추지 않았다, 성모님. 그래서 성모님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과 영혼의 모든 기능의 작동들, 그리고 내적인 모든 감각을 헤아려 보자. 참. 예, 그러면서 성모님이 지닌 사랑으로 인한 효과들도 셀 수 있을 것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런 영화나 이런 것이 우리들에게 많은 음, 도움을 줘요. 그리고 너희 사랑은 나의, 너희 고통은 나의 고통이라는 그런 책이랄지, 또는 마리아의 비밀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음, 그 여행기에 초대교회 그 여행기 안에도 성모님이 마리아의 비밀이라는 책을 전에 제가 소개했습니다. 이런 책들은 성모님의 그 세세한 감정이며 그런 표현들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너무나 잘 도와주는 교회에서 다 성인을 한 그런 책들이에요. 그래서 마리아의 비밀, 너의 고통 나의 고통이다, 또는 마리아 발도르다 그분이 쓰신 하나님이신 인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시라는 그 책, 이런 책들에 보면 아주 그 감정들을 세세하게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마리아의 비밀도 그렇고, 그리고 그리고 성모님은, 그래서 성모님은 거룩한 배우자, 그러면 성모님이 지는 사랑으로 인한 효과들을 쓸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성모님은 거룩한 배우자의 명령에 더할 수 없이 온전히 복종하기 때문이다. 성모님의 거룩한 배우자가 누구예요? 성령이십니다. 성령이 이끄시면 그대로 성모님은 움직이는, 그래서 성모님은 성령의 다이나믹한 오르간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오르간은 치는 대로 나오잖아요. 치는 대로 나오는 것처럼 성모님은 성령이 움직이는 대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성령의 그만큼 잘 순종하는 그런 배우자였습니다. 짝이었습니다. 그래서 인장처럼 나를 당신의 가슴에, 인장처럼 나를 당신의 팔에 지니셔요. 이렇게 아가새 양, 이것이 바로 성모님이 하나님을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을 사랑하는 님을 그렇게 안고 다니라는 것을 잘 표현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성모님 보여준 모든 내외적인 것은 거룩한 사랑의 인장으로 날인되었습니다. 사랑으로 다 인정되었다는 거예요. 성모님이 하신 모든 일거수일투족 모든 것이다. 성모님 지상생애 동안에 보여주었던 모든 믿음, 희망, 사랑, 정의, 분별력, 꿋꿋함, 절제, 겸손, 순명, 인내, 그 밖에 모든 도덕적인 덕행들을 헤아려보자. 이로써 여러분은 성모님 보여준 사랑의 표현들을 다시금 헤아릴 수 있을 것이다. 예. 성모님의 믿음은 어떠세요? 하, 성모님 믿음은 끝이 없어요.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했습니다. 그리고 사랑, 성모님의 정의, 또 분별력. 정말 분별력이 중요하죠. 성모님이 일생을 살아가면서. 꿋꿋함, 절제, 겸손, 순명, 인내, 하나도 한 가지도 빼놓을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성모님한테는 깊은 덕들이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래서 성모님 보여준 사랑의 표현들을 다시 한번 헤아려 볼 수 있을 것이다. 사랑은 성모님의 모든 덕행의 원리이며 영혼과 성령, 성령이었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성모님의 모든 덕행이나 그런 사랑의 원리는 사랑이라 그래요. 사랑.
성모님이 지극히 사랑하는 아드님에게 그의 탄생과 어린 시절 나아가 전 생애를 통하여 보여주신 그런 지극히 자유로우신 봉사들을 헤아려 보면, 하, 성모님도 헌신하신 것을 헤아려 보면 우리가 다 말을 할 수가 없는, 성모님이 아들과 함께 아들을 위하여서 위해서 한 생애 동안 그래도 모든 발자국들을 헤아려 보자. 그러니까 그 모든 것이 다 사랑이었다는 거예요. 사랑. 우리가 누구를 많이 사랑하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모든 것이 사랑하는 사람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런 것처럼. 그래서 아드님을 향한 더할 수 없는 사랑으로 인해서 성모님이 감당해야 했던 모든 임무와 고통과 비탄을 아드님을 위해 흘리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눈물을 헤아려보자. 예수님 수난 때 함께 하신 거야. 그러면 성모님 비길 데 없는 사랑의 풍성한 효과들을 헤아릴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한계가 뚜렷한 인간의 언어로 이 모든 것을 표현하기 어려워. 그렇게, 그래서 이 표현하기 위해서는 뭘 알아들어야 되는가 하면, 진짜 더 깊이 알아듣기 위해서는 성모님의 영혼의 영혼, 생명 중의 생명, 마음의 마음을, 그리고 심장의 심장을 이루었던 동정 어머니의 모든 심장, 모든 영혼, 모든 기능들을 완전하게 소유하고 가득 채워, 채우면서 스며들었던 그 사랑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 사랑을 봐야, 사랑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모님의 모든 것 안에서, 마, 영혼 안에서, 생명 안에서, 마음 안에서, 심장 안에서 그 사랑을 봐야 돼. 완전하게 서면, 이 사랑이 어떤 사랑입니까? 성부, 성자, 성령께서 보여주시던 그 사랑. 완전하게 스며들었던, 그리고 가득 채웠던 그 사랑을 우리가 성모님 안에서 볼 수 있어야 된다. 네. 사랑의 어머니. 그래서 성모님은, 아, 사랑은 성모님 안에서 성모님에 의하여 모든 것을 고무시켜서 완성했습니다. 오로지 사랑 때문이었어요. 그래야 성모님의 기도는 성모님 안에서 성모님에 의하여 사랑이 기도한 것이다. 사실은 우리도 사실은 사랑 때문에 살아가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사랑, 또 누군가를 위한 사랑, 여러분들도 다 그런 어떤 사랑이 우리들의 사랑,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원동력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모님도 이 기도하는 것도 다 사랑이 기도한 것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성모님이 하나님을 훔숭한 것은 성모님 안에서 성모님을 통하여 사랑이 하나님을 훔숭하고 참회한 것이다. 성모, 훔숭과 사랑을 드리는 것은 큰 사랑의 표현이에요. 성모님 안에서 모든 사, 모든 그 모든 그 힘은 사랑이 그분의 입술로 말한 것이며, 모든 말은 성모님이 하신 모든 말은 사랑이 그분의 입술을 통해서 하신 것이며, 그분의 침묵 역시 사랑으로부터 나온 것이다. 침묵은 큰 사랑이죠. 또 성모님이 향한 모든 일은 사랑에서 나온 것이며, 성모님 행한 모든 사랑이, 성모님의 쉬는 것, 심도 사랑의 발로였다.
하나님도 일곱째 날 쉬었어요. 쉬는 거 엄청, 우리도 쉴 때 성모 하나님을 많이 찬미할 수 있습니다. 아, 좋잖아요. 쉬면. 그죠? 성모님 먹고 마신 것은 성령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었다. 그래서 사랑의 본질은 사랑, 아, 성령의 본질은 사랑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그리고 무엇을 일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십시오. 이렇게 하지 않아요. 숨 쉬는 것도. 그래서 만약 성모님이 자신을 억제했다면 그 결정도 이 억제하고 누르고 포기하는 이 자체도 사랑에 의한 것이었다. 사랑은 끊임없는 시련의 상황 속에서도 성모를 지켜냈다는 거예요. 성모님 끝까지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랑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사랑 때문에. 믿음 때문이기도 하지. 믿음도 사랑에서 나오는 거죠. 사랑. 그래서 끝으로 성모님의 동정성심은 사랑에 의해서 완전하게 변형되었으며 수아레즈는 그 사랑의 효과와 행동들을 헤아릴 수 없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수아레즈 이분은 성모님 엄청 사랑하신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성 베르나르도는 복되신 동정 마리아께서 성경과 관련하여 하신 일곱 가지 말씀이 사랑의 일곱 가지 불꽃이라고 그런다면 우리는 그 타오르는 용광로로부터 흘러나온 모든 행위와 사랑의 효과들에 대해서 어떻게 말해야 하겠는가. 일곱 가지 그 불꽃이 그 흘러나오는 모든 사랑. 그래서 그 모든 행위와 사랑의 효과들은 거룩한 사랑의 불과 불꽃과 같았으며 우주의 모든 마음에 불을 지필 수 있는 그런 불꽃이 성모님 마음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다만 죄로 인해서 어떤 방해물이 일어나지 않, 않는다는 그런 조건 하에서 않는다면 모든 우주 만물의 모든 이들의 그의 마음 안에 불을 지필 수 있는 그 사랑이 성모님 안에서는 항상 활활 타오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성 베르나르도의 말을 들어보자 하시면서 아들, 당신 아드님을 향한 복되신 동정녀의 사랑은 아드님을 위하여 수만 번이라도 더 기꺼이 죽으려 했을 만큼 위대하다. 그죠? 아들을 위해서. 더욱이 성모님의 사랑은 한계도 거의 없다는 것이 분명하다. 따라서 성모님이 아드님을 위해서라면 죽음이나 지옥처럼 지독하고 공기 속의 분자나 바닷가의 어떤 모래알만큼이나 많은 고통이라 하더라도 기꺼이 참아받을 준비가 성모님 안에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사랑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하는 것은 주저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만큼 아드님을 위해서는 수만 번 더 죽을 수 있고, 다 어머니의 그 모성애는 대단한 것입니다. 아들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그 예수님 우리 모두를 위해서 목숨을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아레즈와 성 베르나르도가 묘사한 모든 사랑의 행위뿐만 아니라 성모님이 기꺼이 인내했을 죽음이나 지옥처럼 크나큰 고통들을 한번 살펴보자. 성모님 안에서. 그럼 아름다운 사랑의 어머니 경탄할 성심을 불태운 사랑의 효과들을 헤아려 보게 될 것이다. 나아가서 세라핌과 천사의, 천사들의 그런 양들, 모든 거룩한 구해자, 구해자들, 천사들의 영들, 모든 거룩한 구해자들, 모든 거룩한 동정녀와 성인들이 하늘과 땅에서 보여준 헤아릴 수 없이 많은 그런 사랑의 행위와 무수한 사랑의 효과들도 헤아리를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성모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헤아려 본다. 또 여전히 우리 구세주의 어머니의 성심 안에서 타오르고 있는 형언할 수 없이 많은 사랑의 결과들도 헤아려 볼 수 있을 것이다. 그러시면서 원인으로부터 일어나는 결과, 이제 어떤 원, 그 결과는 그 원리, 원인의 원리와 기원에서 비롯되는 것이 틀림없지 않습니까? 어떤, 어떤 원인이 있으면 그 원인의 원리와 기원에서. 즉 성모님의 사랑은 사랑의 하나님의 어머니, 사랑이신 하나님의 어머니라는 이 교회에서 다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의 하나님의 훔숭할 성심에서 흘러나오는 모든 천사들과 성인의 마음에 타오르는 이런 것을 모두 이런 행위들, 거기서 나오는 모든 효과들, 그리고 그분의 거룩한 어머니의 경탄을 성심에서 흘러나오는 결과들을, 결과들이라고 결론을 내려야 한다. 무슨 말이에요? 사랑의, 사랑의 하나님의 그 훔숭할 성심에서 흘러나오는 모든 이런 성인과 성녀들의 그런 사랑과 이런 모든 것들은 그분의 거룩한 어머니의 경탄을 성심에서 흘러나오는 결과들이라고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성인 성녀들에서 흘러나오는 사랑들도 성모님에서 나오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성모님을 통하여 모든 것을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베르나르도 성인이 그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모든 은총을 성모님을 통해서 받아야 한다고 할 때 이 말이 그 말이다, 그 말, 말입니다. 네, 그래서 다른 박사들도 성모님의 그 청원과 중재 없이는 그 어떤 것도 하늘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내려오지 않는다. 성모님 청원, 성모를 통해야 된다는 거예요. 또한 이것은 레이몬드 조르딘의 다음과 같은 말, 즉 세상에 있고 세상에 있는 좋고 귀한 모든 것은 성령을 통하여 성모님 안에서 성모님과 함께 그리고 성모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왜 그렇겠습니까? 예수님이 성모님을 통해 오셨으니까 모든 것이 다 아름다운 것은 예수님이 모든 사랑과 모든 선의 원천이에요. 그 원천이 성모님을 통해서 와셨기 때문에 모든 것이 성모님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모, 하나님께서는 성모님이 인류를 위한 모든 좋은 것이 원리가 되도록, 성모님이 그죠? 인류의 모든 원리가 되도록 하셨기에 성모님의 동의가 있어야만 강생의 신비를 완성하셨다는 거예요. 성모님이 동의했을 때 예수님이 이 세상에 들어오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모님이 얼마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계시는지. 이나시오 성인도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성모님 인류를 위한 모든 좋은 것이 원리가 되도록 하셨기 때문에 성모님의 동의가 있어야만 강생의 신비도 완성을 할 수 있었다. 꼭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오 사랑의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여, 비길 데 없는 <laughs> 당신 어머니의 거룩한 성심 안에 그런 사랑의 용광로를 만들어 주셔서 모든 천사들과 사람들의 마음과 혀들이 주님을 무한히 그리고 영원히 사랑하며 찬미하게 하소서. 이런 사랑의 무한한 기적들, 그리고 모든 우주 만물의 사랑의 불을 지필 수 있는 걸 성모님의 그 마음의 사랑, 그리고 모든 은총과 사랑이 성모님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흘러내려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신 이 모든 것에 대해서 주님을 무한히 그리고 영원히 사랑하며 찬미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의 하나님이시여, 가련한 제 마음의 이 얼음 같은 찬 것을 보속하기 위해서 성모님 어머니의 그 따뜻한 마음을 당신께 드린다 그랬어요. 그래서 오 사랑의 어머니시여, 우리 마음 속에도 동정 성모님의 마음 안에 불타는 그 거룩한 사랑에 살아있는 불꽃을 불어넣어 주소서. 그리하여 당신께서 지극히 훔숭하올 사랑스러운 삼위일체가 드리는 모든 사랑과 당신 속에서 당신과 함께 모, <clears throat> 무가치한 자녀들인 저희들과 함께 결합해서 찬미 찬송할 수 있게 해주소서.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무슨 기도예요? 성모님의 그 마음과 일치해서 우리도 그 사랑의 불꽃 안에서 모든 이 비천하고 보잘것없는 저희들 다 함께 하느님을 당신의 성심 안에서 찬미 찬송할 수 있게 해주소서 하면서 이런 기도로 이렇게 묵상을 끝냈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 삼십사 일 묵상회를 여러분들에게 공지하겠습니다. 이 신청하는 방법이 아주 쉬워요. 저기 어, 그 마리아 학교 핸드폰 번호가 있어요. 공일공 이칠일사 사팔일구. 저 핸드폰으로 전화만 하면 하시면, 또는 저 핸드폰으로 저는 삼십삼 일 줌으로 이번에 하는 삼 일 하고 싶습니다. 문자만 넣어주시면 저희들이 즉시 저 유인물을 다 보내가지고 모든 것이 다 진행이 되도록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화나 문자만 하-, 넣으시면 신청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셔갖고 유-, 여섯 분 동안 우리가 월요일 저녁마다 만나가지고 월요일 저녁 여덟 시부터 만나서 삼십삼 일 책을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여러분들은 오월 아름다운 성모성월에 성모님과 함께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매일매일. 성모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은총의 바다이고 사랑의 기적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이 성모님의 마음 안에 들어가서 우리가 살게 된다는 것은 또 그런 성모님을 나의 어머니를 모시고 그 어머니 안에 들어가서 산다는 것은 보통 은총이 아니고 얼마나 감사한 큰 선물인지, 이런 선물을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핸드폰으로 전화만 하시면 유인물을 여러분들에게 다 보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아주 쉬운 방법으로 문자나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clears throat> 이 아름다운 계절, 계절에 여러분들이 성모님의 그 아름다운 모습, 그 위대한 대단한 그런 음, 사랑과 은혜, 은총이 가득한 그 어머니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기쁘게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서 아주 씩씩하게 살아가는 그런 신앙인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또 한 주간도 아주 기쁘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원하는 것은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기쁘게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것입니다. 그래서 명심하시고 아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 성모님처럼 기쁘게 살아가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